2020년 9월 30일 서로 떨어져 살던 가족들이 모처럼 모여 얼굴도 보고 이야기도 나누는 즐거운 명절 추석날, 충남 아산에 살고 있었던 당시 68세 김씨의 집에도 몇 년 만에 71세 누나와 62세 매형이 찾아왔습니다. 처음에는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. 매형 오셨어요? 누나 어서 와. 그렇게 이 세 명이 이야기를 나누다가 술 한잔을 하게 된 거예요. 그런데 무슨 이유에서인지 불과 몇 분 지나지 않아 그 술자리는 피로 물듭니다. 갑자기 김씨가 흉기를 들고 앞에 앉아있던 매형을 칼로 미친 듯이 찔러 죽이고 자신의 누나까지 죽이려고 흉기를 휘두르기 시작한 거예요. 눈 앞에 펼쳐진 끔찍한 상황에 너무 놀란 누나는 다행히도 그 자리에서 도망을 쳤고 그렇게 살인 미수에 그쳤는데요. 아니, 잘 있다가 그 술자리에서 무슨 말이 오갔길래 갑자기 김씨는 자신의 매형을 살해하고 누나까지 죽이려 든 걸까요? 사실 추석 당일 바로 전날이었던 이날, 처음에는 서로 얼굴을 보면서 아무렇지도 않은 척 했지만 솔직히 이들의 사이는 그닥 좋진 않았습니다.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 김씨에게 누나와 매형은 보기 싫은 존재였어요. 앙금이 있었습니다. 무슨 앙금이냐? 한 30년 전에 이 피해자 누나를 포함해서 다른 형제 자매들과 이 김씨가 합의를 한 거예요. 이때 당시에 이 형제 자매들의 어머니가 살아 계셨어요. 그러다 보니 어머니를 모시는 사람이 어머니의 전 재산인 800만 원을 가져가는 걸로 하자라고 된 겁니다. 지금 생각하면 800만 원? 뭐 큰 돈이긴 하지만 또 그렇게 큰 돈은 또 아니거든요. 하지만 30년 전이잖아요. 30년 전에 800만 원은 현재의 가치와 완전히 다르죠. 그래서 이때 김씨가 어머니를 자기가 모신다고 하고 어머니 800만 원에 자신의 돈을 조금 더 합쳐가지고 군포에 18평짜리 아파트를 산 거예요. 다른 형제 자매들은 어머니 모시는 걸 원치 않아 하니 자기가 모시겠다고 한 겁니다. 이 이후부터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까지 김씨가 어머니를 모시고 살았는데 다른 형제 자매들도 있지만 특히 이 피해자 누나와 매형에 대한 불만이 많았다고 해요. 왜냐면 이 누나 부부가 경제적으로 여유가 좀 있었어요. 그런데 뭐 어머니 생신이나 제사나 뭐 이런 집안 행사가 있으면 참여를 안 하는 거예요. 안 와. 거기다가 돈이 있으면 뭐해. 내가 어머니 모시고 살면서 이래저래 좀 힘들다고 하면 도와줄 생각을 안 하는데 네가 알아서 해 이런 식이니까 돈이 있으면 뭐하냐고. 거기다가 어느 순간부터 이 매형이 좀 자기를 만나려고 하는 것 같지도 않고 제사 때도 매번 안 오고 그러다 보니 이래저래 서운한 감정들이 쌓이고 쌓인 거예요. 그래서 2013년부터는 거의 뭐 이 누나 가족과는 교류를 거의 안 합니다. 연락을 딱 끊고 산 거예요. 그런데 세월이 흘러가면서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추석 딱 하루 전날 이 누나 부부한테 연락이 와서 만나게 된 거예요. 아니 솔직히 가족 간에 서운한 감정 하나 없는 가족들이 어디 있겠어요. 넌 어떻게 연락 한 통 안 하고 사냐, 서운하다 등등. 그런 모든 묵은 감정들을 간만에 명절 때 만나 웃으면서 얘기하면서 풀고 보통 많이 그러잖아요. 이 김씨네도 처음에는 그랬습니다. 아, 어서와, 들어와. 매형 오랜만이에요. 그런데 그놈의 술이 들어가면서 감정이 격해지기 시작한 거예요. 낮 12시 17분경 이 동생 김씨는요, 평소에 이 누나 부부가 경제적으로 나보다 더 잘 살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. 그런데 갑자기 술자리에서 매형이 이 김씨가 가지고 있었던 유일한 재산, 이 18평 아파트를 언급하기 시작한 거예요. 이 아파트 팔아서 그 돈 일부를 누나한테도 주고 나한테 용돈도 좀 주고 해라 라고. 이 말을 딱 듣는 그 순간 이 김씨 꼭지가 팍 돈 겁니다. 이 김씨 입장에서는 형제 자매들 싹 다 어머니 모시기 싫다고 해서 자기가 딱 어머니 모시기로 하고 800만 원에 자기 돈 더 보태가지고 아파트를 산 거였단 말이에요. 그 이후에 어머니를 모시면서 이 누나 부부가 가족 행사에 잘 참여하기로 했어. 힘들다는 동생 어디 뭐 도와주기로 했어. 하나도 해준 게 없으면서 엄마 딱 돌아가시고 나니까 이 아파트 팔아가지고 누나 좀 일부 주고 자기한테 용돈 좀 달라? 나보다 더 잘 사는 것들이 나 이거 하나 있는 아파트도 탐나가지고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뭐가 어쩌고 어째? 그래서 내가 너 잘 사는 꼴을 못 본다 소리 빡 지르면서 김씨가 그대로 매형을 칼 들고 찌른 겁니다.
지금 제가 이 김 씨의 입장을 말씀드린 거예요. 그런데요, 원래 이 싸움이나 이런 말은 양쪽 말을 모두 들어봐야 된다고 하잖아요. 솔직히 이 누나의 입장은 또 다를 수가 있는 거거든요. 왜? 누나와 김씨 서로 간의 교류가 거의 없었으니까. 김씨는 누나 내가 잘 산다, 누나 내가 가족 행사에 참석 잘 안 했다 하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누나는 다 사정이 있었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. 안 하긴 뭘 안 해 했다라든지 김씨와 다른 얘기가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. 말은 양쪽의 말을 다 들어봐야 되는 거니까. 이 매형이 술자리에서 갑자기 아파트 팔아서 누나한테도 좀 주고 나한테 용돈도 좀 줘라 했어요. 이게 어떻게 보면 매형이 자기 딴에 또 어떠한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꺼낸 게 아니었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. 어머니가 돌아가시면서 전 재산을 아들 김씨한테 주고 갔잖아요. 매형 입장에서는 30년 전 약속은 했지만 내 와이프도 딸인데 내 와이프가 어머니한테 이래저래 잘 했는데 그냥 이렇게 끝나니까 그게 좀 마음에 걸려 술자리를 하면서 그냥 가볍게 툭 던졌을 수도 있어요. 이건 그냥 가정이에요. 원래 이런 묵은 갈등이나 마음속에 있던 거를 명절날 만나서 이렇게 서로 많이 털어놓고 풀고 하니까 그런 개념에서 이 매형이 그냥 툭 던졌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. 아이, 누나한테 좀 주고 나한테도 용돈 좀 줘 했을 때 어떻게 보면 김씨가 뭘 줘요 또. 내가 어머니 모시기로 하고 정당하게 받은 건데 나보다 잘 살면서 뭘 또 매형도 참. 매형이 나한테 용돈 좀 줘봐요 라고 툭 쳤으면 그냥 넘어갔을 수도 있습니다. 그 상황에 있지 않았으니까 모르는 거지만 넘어갔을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이때 이 김씨는 이미 30년 묵은 게 있었잖아요. 이 묵은 게 없었다면 김씨도 그냥 탁 받아쳤을 수도 있겠죠. 하지만 막 30년 동안 부글부글 끓고 있는 그 용암에 매형이 그냥 이 말을 툭 던져버리니까 이 30년치가 그냥 몽땅 터져버렸던 거예요. 자기들 하기 싫은 거는 다 나한테 떠넘기고 부담이라는 부담에 다 떠넘기더니 엄마가 남긴 재산을 또 탐나가지고 달라고 그러네. 와, 씨, 이거 열받네. 이 김씨는요, 사건 당시 매형을 향해서 흉기를 수십 번 사용했습니다. 그러니까 완전히 이성을 잃었던 거예요.
결국 매형은 그 자리에서 숨졌고 누나는 많이 다쳤고 김씨는 곧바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. 1심 재판부는 잔혹한 방법으로 매형을 살해하고 친누나를 다치게 한 행동은 정상 참작할 여지가 없다 라며 징역 18년을 선고했습니다. 이 선고에 김씨와 검찰 모두 항소했습니다. 말도 안 된다. 하지만 2심 재판부는 피해자 측과 합의했다고 하나 범행 결과가 매우 중하고 원심의 형이 너무 가볍거나 무겁다고 볼 수 없다 라며 양측 항소 모두 기각시켰어요. 고로 징역 18년 확정. 당시 김씨가 술에 완전 취해 있었어요. 거기다 계획적이 아니었단 말이에요. 얘기하다 보니 막 분노를 참지 못해 우발적으로 이런 짓을 했습니다. 거기다 제일 큰 게 피해자, 가족들, 그러니까 살아남은 누나부터 다른 모든 가족들이 김씨의 처벌을 원치 않았습니다. 참 가족이라는 건 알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이 누나분은요, 사건 당시 이 위험한 부위를 수차례 찔렸고요. 자기 눈 앞에서 자기 남편이 자기 동생에 의해 처참하게 죽어가는 모습을 직접 봤습니다. 평생 그 장면은 잊혀지지 않을 거예요. 하지만 이 누나는 동생의 처벌을 원치 않았습니다. 어쨌든 내 친남동생이니까 지도 오죽하면 그랬겠나 라는 생각도 한편으로는 들었을 것 같기도 하고, 이 누나분이 너무 심적으로 혼란스럽고 복잡했을 것 같아요. 즐거운 명절날 이게 무슨 일인 건지 너무 안타까운 사건입니다. 이 김씨 사건 당시 68세였습니다. 18년이면 80대 후반에 나오게 되는 거겠죠. 그래서 오늘은 너무 안타까운 명절날 일어난 한 살인사건을 가지고 왔습니다.